자, 이번 문제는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 그랬거든요. 그렇다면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과 이 연립방정식에서 해를 구할 수 있는 식을 가지고 식을 가지고 x, y를 구한 다음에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더라. 왜냐면 여기에서 해가 서로 같다면 얘와 얘의 해도 같아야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을 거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누구를 연립을 하면 되냐면 얘 마이너스 칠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일 얘를 연립을 해주면 되겠더라. 즉 y 대신에 얘가 일 차, 이 차니까 y 대신에 x 더하기 칠을 넣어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더 빼기 x 더하기 칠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일이라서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얘 먼저 전개할게요. 사십구는 마이너스 이십일이야. 그러면 x제곱 너무 지저분하게 다 쓰면 뭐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구 요 부분만 정리를 해볼게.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십사 엑스는 사십구 빼기 이십일, 일 차 방정식이 나오네. 얘는 얼마? 이십일이니까 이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x가 얼마가 된다? 그렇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자, x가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 y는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a 값을 구하시면 되겠지. A 값을 구하게 되면 지금 여기다 넣어주면 a의 x 제곱에 y 제곱이 십삼이야. 그러면 사 에이는 얘가 이십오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그럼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고요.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고 y에다가 오를 넣게 되면 b는 얘가 십이고 얘가 이니까 팔이 되겠죠. 맞지? b는 팔이다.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삼, b 값은 팔이 되겠네요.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더라.